대학 축제 한양대랑 동국대. 오늘
전주역 도착.
불에서는 잠시 후 익산역.
레전드.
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 This stop is Yongsan. Yongsan.
이 존나 큰 건물을 하이브 혼자 쓰는 거임? 나 방 하나만 주면 안 되나? 한강을 왔는데 완전 똥물이네.
맞아 내 멋대로, 맞아 내 멋대로.
어, 민재. 왜? 어. 오, 신경 써. 신경.
그냥 스케줄 하면서 이렇게 챙겨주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럼 선물은 뭐 각자 좀 챙겨줘요?
네. 그리고 저 어제 진짜 감동받은 거 있어요. 어제 그 리우 형이 저희 쇼케이스하고 와가지고 제가 회사를 들렸다가 좀 늦게 퇴근을 했는데 가니까 미역국이랑 이렇게 계란말이랑 이렇게 그 국밥 통밀빵이 맞아요.
오! 이야.
계란말이 처음 해봤어요.
계란말이 처음 해봤는데 성공했어?
맛있었어요.
맛있던데요?
진짜 맛있어요.
와.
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눈물 찔끔했습니다.
감동인데?
이야. 계란말이에 뭐 들어가요? 계란만 들어갔어요? 아니면 뭐 들어갔어요?
계란만.
계란이랑 소금.
근데 제가 재료가 없어가지고
마청주.
아, 그건 또 어디야? 정성이.
미역국도 정말 소고기랑 미역만 산 거예요. 이제 나머지 재료들이 없어가지고 간장으로 간을 맞춰 소금이랑 간장으로.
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.
맞아 맞아요.
내 막내들 어디 갔냐?
다른 막
맛있었다며, 근데.
진짜 맛있었어요. 다 먹었어요.
정성이 들어갔으니까 맛있지.
마음이.
정성이란 특급 재료가 들어갔어.
똑같은 거?
정성이라는 MSG가 들어간 거야.
오!
그쵸. 그거 못 이기죠.
이건 막내다. 왜 애매가 없어?
<laughs> 그러면 리우 때는 이한이 끓여줍니까?
네, 끓이려고 어제 먹으면서 그 배송시켰어요. 미역국 재료랑 멋있다.
오, 재료를 와, 나이스, 나이스.
시켰어요. 나이스. 나이스.
자, 지금 다음 거랑 갈까요?
대단하다. 네, 다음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환승연애 시즌4 OST를 불렀어요.
네, 맞습니다.
와.
와,
<laughs> 참.
와, 와우.
이한?
아, 작사를 김이나 씨가 하셨네요.
맞아요.
아,
직접 뵙진 못했는데 감사드린다. 너무 감사해가지고.
재현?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요.
노래가 가사가 진짜 환승연애 찰떡이더라고요.
운명. 성우.
아, 뭐 김이나 씨야 뭐 작사 쪽에 천재신데요.
아니, 이 노래를 들은 사람들은 다 입을 모아서 와, 역시 보넥도는 노장르다, 다 잘한다, 뭐 이런 칭찬의 일색이라고 합니다.
이건 뭐지? 오. 성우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요.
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안 해본 장르 중에 뭐 해보고 싶은 장르 있어요?
승현이?
있습니다.
뭐, 제발.
EDM 해보고 싶어요.
EDM!
아, EDM.
너무 너무 하고 싶어요, EDM. 아, EDM 하면 되지 뭐.
약간
오, 잘 어울릴 것 같은데. 보, 네, 또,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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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,
왜냐면 저희가
<laughs>
놀리시는 거 아니죠?
약간 조롱이 있었던 것 같아요.
톤이 약간 저런 톤이라 그래.
이거 약간 조롱 좋아해.
그래요?
태산,
네, 재밌어요. 저희끼리도 막 해가지고 비대 눌러
운하,
쏴 쏴 쏴.
태산 리우,
비대 눌러.
또 성우,
얘네랑 놀면 재밌어. 와.
야.
환승연애를 보긴 봐요?
네네네.
네네네. 저 실제로 저희가 이번에 환승연애 이번 시즌 4에 저랑 재현이가 패널로 나와서 네, 그것도 보고 오고 했습니다.
그거.
형들 완전 푹 빠져서 왔더라고요. 진짜. 네. 진짜 푹 빠져 보이네.
어.
둘이 앉아있질 않더라고요 보는데.
아, 앉아있을 수가 없어요.
그럼 지금 이 자세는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?
앉아있을 수.
이렇게 앉아 있지 않고.
네, 지금 딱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.
아, 약간 기마 자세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
아, 다 받아주시네. <laughs> 즐겁다.
리우, 운하.
맞습니다.
아니, 환승연애에서 그 화제가 된 장면이 많잖아요.
어, 나 이거 마음에 들어.
네.
그 약간 보라보고 컬투쇼 버전으로 한번 해볼 수 있어요?
그래.
제,
아, 이거 아는 사람들.
뭐 할래요? 네, 그러면 저는 네일베어 누나 컬투쇼 버전으로요?
네네네. 컬투쇼 버전이요? 네일베어 누나.
아, 임종 직전인 거예요?
컬투쇼만 안에 넣어달라고요. 그냥.
누나면은 뭐
컬투쇼?
예, 그 사람보다 누나는 100살이 넘었겠어요.
성우 태산, 리우,
무덤에서 하는 건가요, 혹시?
누나 돌아가셨겠는데요.
운하, 이안.
그럼 약간 내일 볼 수 있겠죠 누나. 다음 컴백 때 배우 컬투쇼. 다음 좋다.
그런 거 좋네요.
너가 우리 컴백 안 했잖아? 컬투쇼 이딴 거 안 나왔어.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
아, 잠시만요.
야, 그렇다고 하기엔 나 혼자 나왔어 저번에.
그래도 나왔으니까.
컴백 안 했죠. 있다는 거라 그래갖고 살짝 예.
아, 이거 대사가 이거 원본 버전으로 해달라고 하시.
아, 네네네. 우리 2023년에 만났는데 2025년이야. 아, 뭐 안 봤지?
안 봤다 얘.
2023년에 맨 처음에 컬투 왔어요.
그 EDM 버전으로 돼요?
한번 깔아주실래요?
성우 태산, 리우,
2023! Now 2024!
이안, 영.
컬트 put your hands up! 빵, 빵, 빵. 아, 오늘 집에 가서 거울 보고 눈물 흘리겠네. 쟤 이렇게 무리하면은 집에 가서 거울 보면서 훌쩍훌쩍
네.
아, 눈물 나요?
그래요. 왜?
오, 행운 보자.
나 오늘 너무 열심히 살았다.
운학이. 이안이. <laughs> 이안이.
이렇게 거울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괜찮아, 고생했어. 그래, 그런 게 필요해, 되게. <laughs> 야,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.
태연 리우. 리우가 진짜 개 많이 나오네.
그 사람도 응원.
성우.
다 아는 사실. 건강하고 맛있다는 건 내 몸이 먼저 합니다. 우리 국민 2100만 명에게 꼭 필요한 식품을 자연드림이 개발. 우유, 고기, 빵, 냉면 등 발효로 건강하고 맛있게. 어떻게 좋은지는 직접 경험해보세요. 이로운 식품의 진심 자연드림. 연애에 턱 빠진 남자도?
연애를 하고 싶은 남자도, 스포츠를 좋아하는 남자도,
게임과 만화를 좋아하는 남자도.
결혼한 sweet한 남자도, 매일 밤 10시 남자란 남자는 다 모인다.
포카. 태산이 의대 갔노. 응?
배성재의 텐.
이렇게 나왔습니다.
한국 뮤지컬 어워즈 4관왕의 웰메이드 창작.